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이제 바셀트 호로지움을 가지고 진검베이의 빅뱅 제네시스의 하이브리드 버전과 잠시 후에 또 이 뒤에 이어 임페리얼 드래곤의 이그니션 대시 버전과 배틀을 해볼 건데요. 자, 이 바살트 호로지움 같은 경우는 이제 추후에 옛날에 메타권에 들었던 망치조합, 일명 망치조합의 테스트를 할 거지만 오늘은 순정 버전으로 어느 정도의 위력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빅뱅 제네시스와 임페리얼 드래곤을 골랐어요. 원래 바셀트 호로지움 같은 경우는 메탈베이 같은 경우는 찍어 누르면서 스매시로 스태미너를 깎아내는 능력이 탁월했는데, 지금 보시면 진검베이와의 높이 차이가 꽤 나는데도 밑둥부터 계속 찍어내리면서 하이브리드가 가진 원래 스태미너를 굉장히 빨리 소모시키게 하는 능력이 출중하네요. 이제 본디 하이브리드나 이그니션 대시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력이 원체 높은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균형을 무너뜨려서 잡는 게 정석이긴 하지만 무너뜨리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원래 버스트베이끼리 배틀을 했을 땐 말이죠. 자, 그럼 이어서 이제 임페리얼 드래곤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임페리얼 드래곤의 이그니션 대시 같은 경우는 상당히 날뛰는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가만히 서서 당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바셀트 호로지움 같은 경우는 메탈 휠 자체가 편중심이기 때문에 가만히 서서 돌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 무식한 메탈 밀도로 인해서 무게를 쏠린 곳으로 어느 한 곳 빡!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튕겨 날아가는 거죠. 현재 순정 상태로도 이 정도인데 조합을 갖추면은 상대가 스태미너 베이든 어택형 베이든 아주 심플하게 싸워요. 그냥 서서, 아이고 이번엔 날아갔네. 이 러버 축이 아니라서 지금 쓰고 있는 순정 축이.
솔직히 바로 망치 조합을 쓰지 않는 이유는 이그니션이나 하이브리드가 깨질까봐 무서워서 <laughs> 순정으로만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지금 이 바셀트에다가 옛날에 이제 한창 메타권에 들었던 조합을 쓰면은 진짜 이그니션 대시나 하이브리드 같은 거는 그냥 드라이브 박살나버릴 것 같아요. 지금 순정 상태가 디펜스 타입이라 웬만하면 중앙 체류형 bottom인데도 불구하고 체류하면서 찍어내는 스매시가 중간중간 무시무시하죠? 이게 순정 상태의 bottom이나 트랙 같은 경우는 그다지 좋은 파츠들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식한 규격의 메탈 밀도하고 무게로 인해서 이런 어마어마한 성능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 버스트베이 가지고는 이거 잡기 힘들 것 같은데. 그냥 서 있을 뿐인데, 와, 이거 지금 이그니션 대시에 맞는 소리 들어보면은 실제로 듣고 있으면 섬뜩해요. 진짜 부서질 것 같아. 무섭다. 아마 바셀트 호로지움 같은 경우는 순정 상태로 해봤자 자체 스태미너는 별로 되지 않을 거예요. 편중심이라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단지 상대의 스태미너를 죽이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스태미너 베이들도 굉장히 잘 잡는다고 하죠. 자, 스톱워치 한번 재볼 거예요. 자체 스태미너가 얼마나 되는지, 몇 분 도는지.
자, 순정 상태의 자체 스태미너는 2분 14초. 메탈 베이 치고 그렇게 오래 도는 편은 아니에요. 확실히 편중심 성향이라. 확실히 이 베이의 무서운 점은 스태미너를 깎아내는 부분이나 카운터를 돌려주는 능력과 무식한 밀도로 밀어붙이는 어택 능력 모두 골고루 괜찮다는 점. 자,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